Guilty. Not guilty.
합리적 의심.
합리적 의심의 서용진 변호사입니다. 오늘 19번째 에피소드, 사기죄로 처벌하기 위해서 집중해야 하는 단 한 가지라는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안은 사업자금 필요하다고 빌려갔는데 유죄로 처벌받은 사안입니다. 채무불이행과 사기죄의 경계에서 고소인은, 피해자인 고소인은 피의자, 피고인을 처벌하기 위해서는 무엇에 집중해야 할까요? 사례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소사실입니다. 검사는 피고인은 현재 진행하는 자동차 부품 납품 사업 전망이 좋은데 사업 자금이 부족하다며 피해자로부터 사업 자금을 빌려달라고 부탁. 사업 전망이 좋다. 그리고 사업 자금을 빌려주면 월 3부 이자로 지급하고 사업이 되는 대로 곧 돈을 갚겠다고 거짓말을 하여 3억 5천만 원을 편취하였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판결, 피고인 유죄, 피고인을 징역 2년에 처한다. 중형이 선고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실질적으로 자동차 부품 사업을 진행한 사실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정한 수입조차도 없었고 변제 자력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 대금의 사용처가 기존 대출금, 대출원금 약 2억 3천만 원과 매월 나가는 이자 300만 원을 지급, 그리고 일수 등 사채를 갚는데 위 피해자로부터 받은 3억 5천을 사용을 했고, 그리고 노래방 개업 비용으로 1억을 사용했다라는 거죠. 즉, 이 판결에서 거짓 명목으로 자동차 부품 사업 진행한 사실이 없는데 명목상 거짓으로, 그리고 일정한 수입이 없었음에도 갚겠다라고 해서 거짓 약속을 하고, 즉 경제적 능력이 부재했습니다. 없었죠. 피고인은 당시 일정한 수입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이미 보유자산을 초과하는 채무 상태에 빠져 있었던 거죠. 그리고 사업의 허구성, 자동차 부품 사업을 진행한 사실도 없었고, 이로 인한 거짓 명목으로 거짓 약속을 하면서 실제 대금은 피해자, 고소인에게 말한 내용과 달리 사용을 했다. 이걸로써 인해서 피고인은 처음부터 피해자로부터 돈을 빌리더라도 이를 약속대로 변제할 의사나 능력이 없었다라고 판단을 한 것이죠. 자, 채무 불이행과 사기죄의 경계에서 이 사건에서도 만약에 피고인이 채무 불이행이다, 일뿐 기망이 없었다, 편취의 고의가 없었다라고 해서 사기죄로 처벌받지 않을 수도 있었죠. 즉, 채무불이행, 민사상 문제일 뿐이다라는 채무불이행과 사기죄의 경계에서 피고인을 사기죄로 처벌하기 위하여 집중하여야 하는 단 한 가지는 그 당시에 피해자가 금원을 교부할 당시에 적극적인 피의자의 기망 사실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망 사실. 여기에서는 아까 살펴본 바와 같이 마찬가지로 부품 납품 사업을 진행하고 있었다. 사업 진행 사실이 없었죠. 그죠? 그리고 월 3부 이자 주겠다. 사업 되는 대로 갚겠다. 수입이 없었습니다. 명목도 거짓이고 실질적으로 거짓 약속까지 한 사안이죠. 자, 그리고 차용금의 실제 사용처, 그리고 사업 목적과의 무관성 등에 의했을 때 피해자에게 고지했던 사업 목적과 전혀 무관한 곳에 자금을 유용한 행위로서 처음부터 피해자를 속일 고의가 있었음을 명백히 드러내는 증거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소인으로서 만약에 피고인을 사기죄로 처벌하기 위해서는 채무불이행으로 단지 민사사건이 아닌 민사 문제일 뿐이 아닌 형사사건으로 사기죄로 처벌을 하기 위해서는 그 당시에 피고인이 피해자를 어떻게 적극적으로 기망했는지, 어떤 내용을 기망했는지, 그 당시 변제 의사와 능력은 대해서 기망을 했는지, 기망 사실을 입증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이 사건은 실제로 용도사기에 해당이 되는 사건이죠. 용도사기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피고인이 고지한 용도가 피해자의 대여 결정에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해야 됩니다. 사기죄 구성 요건이 뭐죠? 기망을 해서 기망을 원인으로 한 인과관계로 인하여 편취, 처분 행위가 피해자의 처분 행위로 인해서 피고인은 편취를 해야 되는 거죠. 즉 인과관계. 여기에서도 피고인이 고지한 용도가 피해자의 대여 결정에 여기에선 결정적인 역할을 작용을 했죠. 부품 납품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여기에 투자하는 줄 알고 이 용도에 사용하는 줄 알고 유망한 사업 전망을 신뢰했기 때문에 거액을 대여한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만일 피고인의 기존 채무를 돌려막기 하거나 노래방 개업 자금으로 사용할 것을 알았다면 대여하지 않았을 것이 명백하다 라고 판단을 해서 이 사건에서는 용도는 대여 결정의 핵심 동기였으므로 이는 용도 사기의 전형적인 요건을 충족한다 라고 보입니다. 하지만 저라면 고소장에 명시적으로 용도 사기 주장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적극적인 기망을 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전 에피소드에서도 살펴보았지만 용도 사기, 이 용도 사기 인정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부는 그 용도대로 사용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피고인 또 이 내용 사기죄, 자기가 어떤 위법행위를 하면 사기죄로 해당된다는지 알기 때문에 이 용도 중에 일부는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돈이 혼용되어서 섞여버리면 계좌에서 이게 돈이 꼬리표가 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돈이 그 돈인지 저 돈이 이 돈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그래서 용도 사기 주장을 명시적으로 하는 거는 저라면 안 하겠다. 적극적인 기망사실에 집중을 해서 피고인의 사기죄 구성요건을 입증을 하도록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사기죄가 인정된 사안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합리적 의심의 서용진 변호사였습니다. 오늘 사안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